자, 왕언니 지금 뭐 하시려고 그랬는지 소금을 넣네요.
아, 이 깻잎 삶으려고 그래요, 깻잎.
아, 깻잎을요? 예, 깻잎 뭐 하는데 삶으려고 그러는 거죠?
양념 할 것도 요즘은 없애가지고 삶아야 돼.
아, 억센 깻잎?
예, 요새
아, 그렇구나.
이렇게 가지치기 해오는 거죠.
아, 가지치기 한 거에서 억센 부분은 그렇게 한다는 거죠?
예, 삶아요.
아, 지금 요거는 나물을 지금 요거는 순이네요. 순?
순은 이제 나물로.
순은 데쳐가지고 이렇게 지금 담궈놨네요.
이것도 독해요.
예, 이것도 독하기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렇게 또, 요렇게 물에다가 또 이렇게 약간 담궈놨네요. 자, 요 과정을 또 여기도 요거 했는데, 요거는 지금 깻잎을 이제 데친다고 억센 거 하려고 하니까 요거 보세요. 깻잎이 지금 요렇게 좀 억세고 커요. 억센 부분이. 어? 요렇게 억세고 큰 부분들이 있어서, 요를 요렇게 놨어요. 요렇게 뻥뻥 뚫린 요런 데다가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넣었어요. 요렇게. 그리고 왕언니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지켜볼까요? 자, 요렇게 요 깻잎을 요렇게 차곡차곡 해서 여기다 요렇게 놨어요. 일단 중간으로 요렇게 모으게 요렇게 모아서 여러분도 요렇게 한번 따라 해보세요. 왕언니가 어떻게 왜 여기를 지금 여기다 이렇게 해놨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물이 끓었어요. 왕언니 어떻게 하려고 그러시는 거죠? 오? 언니 뭐 하세요?
아니, 그냥 이거.
아, 그거 채? Oh my God. 왕언니 대박이야. 해마다 연구하는 게 우리 왕언니 대단해. 되도록이 빨리 익고 쉽게 하는 방법만 <laughs> 연구해. 와, 왕언니 이렇게 해요. 다 씻은 거죠, 이거?
다 씻은 거죠.
씻어서 이렇게 차곡차곡 해놓은 거죠?
예, 예.
와, 이렇게 하면 더 부드럽나요?
부드럽죠, 깻잎.
아, 억센 깻잎이 억센 게 없어진다.
아, 삶는 건데.
아, 훨씬 부드럽고. 아.
펄펄 끓여야 돼, 이거.
아, 그래요? 그냥 얼른 꺼내는 게 아니라?
안 끓여, 안 돼요. 검해져서.
아, 검해져요?
예.
아, 그러면 여기서 지금 요걸 끓여야 되는 거네요?
팍팍 끓여요.
아, 박박 끓여야 돼요? 네. 왕언니, 이 시금치보다도 칼슘이나 철분이 훨씬 많이 들어있다는 거 아시죠? 깻잎에. 그죠? 그래서 이 깻잎을 여러분 이 꼭지까지 다 드시면 좋고요. 그리고 시금치하고 깻잎하고 같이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두 가지를 같이. 여러분, 철분이나 칼슘을 많이 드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 자, 대박인 걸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뺐어요. 자, 물에 담그지는 않죠, 언니? 자, 왕언니 그렇게 빼놓는군요.
예, 이렇게 식히는 거, 식혀.
아, 왕언니 손 뜨겁겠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거기서 뭐 맨날.
<laughs> 야.
하느님도 이겁니다.
어?
하느님 이거라 그냥 여기다 찬물에다 다 담갔다가 이렇게 하고.
찬물에다 손 넣었다 뺐다요. <laughs> 자, 요렇게 건져 놓나요?
예. 이제 식은 뒤에 제가 여기 한 거 보여드릴게요.
예. 식은 뒤에 양념할 건가요? 네. 요렇게 된 과정을, 자, 왕언니, 요건 아주 물기가 쫙 뺐네요.
예.
어떻게 뺐어요, 언니? 어떻게 했어요? 쭉 짰어요?
아니 이렇게 꼭 짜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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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그냥 꽉 짰어요? 그냥 손으로?
예. 그래서 이렇게 털면 돼.
아, 그렇게 짰어요, 그냥?
예.
아, 요렇게. 하게 물을 조금 들어가도 상관없는 게 맹물이 아니잖아요. 찬물에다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양념을 할 건가요?
이거 봐, 이거 조금 덜 삼기면 이래요.
아, 조금 덜 삶기면 요렇게 된대요, 여러분.
예, 예, 예.
잘 삶으라 하더라고요.
예.
좀 덜 삶기면 요렇게 된다는 거, 여러분. 자, 한번, 예, 해볼게요.
이거 상관은 없지만은 그래도 예쁘게 하려고.
자, 한쪽에서는 지금 식히고 있어요. 식혀서 꼭 잘라고.
양념할 때.
네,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요런 과정까지 오는 거예요. 자, 양념까지 가볼게요. 자, 지금 이거를 그 대천에서 물기 꼭 짜놓은 거죠?
예.
꼭 짜놓은 거를 이렇게 나눠놨어요. 요거는 뭐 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냥 장아찌, 그냥 간장만 부으면 되는 거죠?
예, 간장 예, 예.
한번 보여주시죠. 간장만 먼저 보여주시죠. 간장 붓는 거부터.
예?
자, 이거 그냥 버놓기만 하면 되는 거죠?
아,
자작하게 잠길 정도로. 자, 됐어요.
이 정도만 되면 돼요.
자, 요게 하면 끝이고, 요거는 여기다 간장 놔주셔요. 이쪽에다가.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할 거죠?
이거 이제, 이거 간장이에요.
뭐뭐예요? 이 간장이죠? 이거는 간장을 어떻게 했어요? 끓였어요? 그냥 안 끓였어요?
안 끓였어요. 안, 예.
안 끓였고, 그 다음에 뭐 들어가죠?
물려.
아, 물엿은 왜 들어가는 거죠? 이게 단맛이 덜한가요?
아니, 간장이 너무 짜니까.
그리고 이제,
그렇죠. 그 단맛이 딴 거 설탕 들어가면 엄청 달잖아요. 이거, 예, 예.
아, 윤기도 또 나고요. 예, 촉촉한 것도 있고, 아, 간장 들어, 이거 저기 물엿 넣고, 그 다음에 그건 뭔가요?
고추 다진 거예요.
아, 저기 풋고추, 빨간 거랑 파란 고추 넣고, 그 다음에 뭐 넣나요?
예. 마늘이에요, 마늘.
아, 마늘.
고추 다른 거하고, 예.
네.
예, 파를 안 넣고 제가 마늘을 많이 넣겠어요. 왜냐면 파를 넣게 되면 이게 쉴 수도 있어요.
네. 아, 쉴까봐? 네.
뭔가 오래 두고 먹으니까, 오래 두고 먹으니까.
네. 아. 그 다음에 요거 단가요? 아니면 딴 것도 넣어야 되나요?
딴 거는 이제,
아, 깨가 들어가요?
예, 이렇게
고춧가루나 뭐 이런 거는 안 들어가는 거예요?
고춧가루도 들어가요.
고춧가루도 들어가나요?
예.
자, 깨가 들어갔고요.
예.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나요?
고춧가루, 고춧가루.
아, 고춧가루.
예.
고운 고춧가루 같은데요?
예, 좀 고운 거예요.
아닌가요? 아, 고운 고춧가루가 난가요?
아니요, 지금 여기 갖고 온 게 고운 거밖에 없어갖고 제가.
아, 고운 고춧가루 갖고 와서 그냥 넣은 건가요?
야,
아, 원래는 고운 고춧가루가 아닌데.
야.
그거 막 그렇게 넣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왕언니는 있는 대로 그냥 막 하니까.
아우, 그렇게 말하면 글쎄 막 성의 없다고 그러는데.
아니, 고춧가루가 이 고춧가루가 아닌 것 같아서. 있는 대로 쓰는 거죠, 지금?
아, 그렇죠.
손에 잡히는 고춧가루 아무거나. <laughs>
고춧가루 갖고, 동생 신랑한테 갖고 그랬더니, 이게 저기, 고운 고춧가루를 갖고 온 거 아니에요?
맵지 않을까요, 이거?
아니, 맵진 않아요.
예. 불으면 엄청나겠는데요, 이거. 완전히 이렇게 해가지고 쉽게 담그려고 그러시는 거죠? 왕언니.
아, 그렇죠.
그냥 여기다 불 건가요? 그걸 담글 건가요?
아니, 아니.
<laughs>
물에 맨날 담궈가지고, 아유.
예. 원체 하는 대로 그냥 해요. 또 뭐 이제 구독자들이 보는다고 또 저기 하지 말고, 왕언니. 하는 대로 해요.
야, 야, 야.
<laughs>
너무
네, 글로 올리세요, 언니. 그냥.
커요, 너무 커.
<laughs> 아하. 자, 드디어 시작하나요? <laughs> 어머, 왕언니. 욕 먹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아, 아니요. 그거 뭐.
언니, 이걸 좀 내려줘야지 그 화면에 들어가죠. 이거 손이 왜 예, 예, 이렇게 들어가야
아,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몇 장씩, 예, 몇 장씩 이렇게.
화면에. 몇 장씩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놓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되죠. 간장.
그냥 담궜다, 첨벙 담궜다 놓네요.
아니, 근데 고추만 이렇게 몇 개 <laughs> 집어넣고,
아, 그런가요?
이렇게 건더기 여기다 집어넣으면
아, 그런가요?
되죠. 들어가지고.
<laughs> 여러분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니요, 고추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그게 뭐.
와, 간장은 진짜 무슨 간장인가요?
아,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진간장이죠.
예.
예. 짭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섞어서 해줘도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예, 예, 젓갈로 넣으시는 분도 계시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젓갈 섞는 분도 있어요. 예. 예, 이렇게 올리면 돼요. 이걸.
아, 나중에 또 부을 거잖아요.
이렇게 하고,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요 고추를 몇 개 여기다 올려, 이렇게.
그죠? 아, 이거 쉬워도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이거 오래 바르려면 이거 화나서 못 발라.
하기야 저 많은 걸 어떻게 다 해겠어요, 그죠? 이거 뭐 몇 분이면 다 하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 언니 뭐 몇 분이면 끝나겠는데요? 응?
아니, 그렇게 끝나야지. 이거 언제.
<laughs> 언제 했냐고요? <laughs> 언니 너무 쉬워요. 응? 응. 알겠습니다. 한번 끝났는데 보겠습니다.
야,
와, 언니, 왕 언니, 이거 뭐 5분 만에 끝나는 것 같아요.
야.
<laughs>
아우, 한 장씩 못해요.
한 장씩 못해요?
야, 야.
와, 근데 이게 지금 여기 보니까 언니, 아, 여기 좀 들어보세요. 이렇게 제껴보세요. 이렇게 제끼면 지금 이거 맹탕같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꾹꾹 눌러지면 다 들어가더라고요.
아, 이거, 아니, 다 들어가게 돼 있어.
이거 배더라고요.
예, 예.
이렇게 하니까.
예, 다 들어가게 돼 있어.
간이 다 배더라고요.
야, 야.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맹 건 줄 알았더니 어제 하얀 걸 먹었는데도 간간하더라고요.
예, 예.
아, 이게 처음에는 짜다가 되더라고요. 좀 짠 것 같아요.
아니, 겉에 한 장은 짜죠.
겉에 한 장만 짠 게 아니라 그 밑에 것도 짰어요, 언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아예 밑에까지 다 배 들어가. <laughs> 그 밑에 배 들어가면 이제 안 짜요.
아, 네. 자, 그냥 제가 보기에는 5분도 안 걸려. 한 2, 3분이면 완전히 다 끝난 것 같아. 그냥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이거 깻잎 김치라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깻잎 장아찌는 요렇게 데쳐서 물기를 빼서 요 간장을 분 거죠, 언니. 요렇게.
예, 예.
그리고 요거는 양념을 한 거고 고기 요렇게 짜놓은 거에다가 양념해서 그냥 놓은 건가? 데칠 때 소금 넣고 데친 거죠.
예, 예.
예, 데쳐가지고 깻잎 김치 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넣으시고 여기다 비닐을 딱 덮어야 돼요, 이걸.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냉동실에 넣으면 이거 몇 년 가도 괜찮아요.
아, 냉동실에요?
예, 몇 년 냉동실에.
아, 요 상태로?
그렇죠.
아, 깻잎 김치를 이렇게 갖고 냉동실에다 얼려도 질기지, 지금 질기지 않더라고요, 이거 먹으니까.
아니, 이거 삶은 건데 질기긴 뭐가 질겨요. 안 질겨요, 하나도.
언니 한 이파리만 주세요. 그 중간에 걸 주세요. 짱, 그거 주세요. 그러면 그거 위에 거 하나.
아우, 짜다 그러지 말고.
네네, 안 짠 걸로 주세요. 지금은 짠 거 같아요, 언니.
아니, 짭짤, 또 깻잎이 또 짭짤해야지.
자, 보세요. 요렇게 됐는데도 짭짤하더라고요.
어떻게 밥에다 먹으면 맨입에다 드실 건가?
아우, 짜!
아니, 맨입에 드실 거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은 안 배서 그런가요?
야, 예.
배면은 괜찮나요?
네.
여러분, 요게 좀 짜요. 지금 제가 먹어봤을 땐 좀 짰어요. 네.
괜찮아요.
자, 이게 냉동실에 얼려서 다 배면은 괜찮은 거죠?
냉동에다 넣으시면 돼. 야, 몇 년
바로 넣나요? 아니면 하루 넣었다가 넣은가요?
하루 있다가,
하루?
하루 있다가 드셔도 돼.
하루에 실온에다 놨다가 좀 짜니까 밑으로 배야 되겠죠?
예. 그래서 요렇게 한 무더기씩 냉동에 얼리시면 돼요.
한 무더기씩.
예, 우리 가게니까 하는 거고.
아, 가게 아닐 때는 한 무더기씩?
예. 야, 이게 이 한 무더기만 해도 한참 드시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한 무더기씩 비닐봉지에다 꼭꼭 묶어놓아서 넣어놓으면 몇 년이 가도 괜찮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는 몇 년이 가도요?
몇 년. 예, 예.
어머야. 어떤 분은 질기다고 자꾸 그래요. 참.
아니요, 아니요. 이건 삶은 거잖아.
이거 데쳤기 때문에 삶아서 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